네, 안녕하세요. Two Ants의 앤츠입니다.
서퍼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액티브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네.
어, 바로 들어가면은 이번 주 수익률은 삼 점 오일 퍼센트였습니다.
음.
근데 이게 지금 저희가 키움증권을 사용하는데 키움증권이 이제 토요일 날 예, 점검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게 금요일 장 마감 기준이 아니고 장 중간 기준입니다.
네. 점검 중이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그거를 감안을 해주시고 어, 에스앤피는 주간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이게 어제 종가 에스앤피 많이 올랐거든요, 나스닥이랑.
음. 음. 네네.
그래서 그거를 감안했을 때는 얘네도 소폭 올랐다. 음, 그래서 뭐 저희도 레버리지나 이런 걸 갖고 있으니까 조금 더 올랐겠죠.
음. 네.
예, 그리고 삼월 이십사일부터 지금 거의 칠 개월, 칠 개월이 아니죠.
음. 칠 개월 아니죠. 십 십 개월.
네, 이제 거의 십 개월이 됐네요.
네.
네, 십 개월 동안 수익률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다.
음.
다, 예, 다들 비슷하시죠?
제가 한몫했죠. 네. 아, 언제 올리지?
<laughs> 시장이랑은, 어, 에스앤피는 동기간 동안 십사 점 팔 퍼센트 정도 빠졌고 나스닥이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빠졌기 때문에 그냥 나스닥이랑 되게 인라인하게 가고 있다.
네. 음. 네.
그래서 나스닥이랑은 삼 점 팔 퍼센트밖에 이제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올라가면 된다. 어, 일단 저희 계좌를 보면은 지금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계좌고 서퍼님 거는 없고, 네, 예, 맞아요.
음. 네, 저는 매도하고 따로 사진 않았고.
그래서 일단 제 거부터 보면은, 어, 많이 올라줬습니다. 에프엔지디가 지금 사-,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있는데, 어, 이게 증시가 올라도 빅테크는 여전히 하방 압력이 강한 상황입니다.
음. 네.
그래서 제가 에프엔지디를 샀을 때도 빅테크는 답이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마이크로소프트가 또 애를 먹고 있죠.
음. 네. 음. 음. 그쵸.
그 클라우드 사업부가 이제, 어, 점점 둔화된다라는 것 때문에 이 팡 기업들은 굉장히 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다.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증시가 오르거나 보합권이었어도 에프엔지디는 쭉쭉 갔다.
음.
그래서 얘네는 아마 조만간 정리할 것 같고, 왜 정리하냐, 뭐 그 뭐냐 주식이 오를 것 같냐, 이거는 아닌데 그냥 예, 충분해가지고 이제 taking을 할 예정이고 아직 보이는 건 없습니다.
네. 네. 충분했다? 네. 음.
장이 보이지 않아요.
음. 네.
그래가지고 이거는 없앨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티로더 되게 꾸준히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많이 올랐네요.
예, 꾸준히 올라주고 있고 중국이 굉장히 강했거든요.
음.
지금 알리바바도 십팔 퍼센트, 예, 지금 한 주 동안 거의 이십 퍼센트가량 오른 거거든요.
많이 올랐네요. 음.
그래서 에스티로더랑 알리바바 굉장히 많이 올라주고 있고, 약간 아쉬운 건 있어요.
올랐고. 음.
씨앱을 계속 갖고 있었더라면 예, 지금 한 거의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얻고 있을 텐데 뭐 그건 어쩔 수 없고, 어찌됐든 중국은 잘 버텼다.
아, 그쵸. 음. 음.
드디어. <laughs> 예, 드디어 중국을 잘 버텼다.
드디어. 상황과는 완전 반대로 가고 있긴 하죠.
맞아요. 네, 상황과는 정반대로 가고 있는데 어찌됐든 어, 믿을 건 중국밖에 없어서 그런 것 같긴 해요.
음.
음. 어찌됐든 이렇게 됐고, 신규 매수는 케이유알이라고 굉장히 생소하실 텐데 그 중국 헬스케어 이티에프입니다.
이게 뭐죠? 네. 아, 중국의 헬스케어.
네, 중국의 헬스케어 이티에프고 이거는 레버리지 아니고 그냥 예, 한 배짜리 이티에프입니다.
네. 한 배.
그래서 어, 중국 exposure는 이미 많이 갖고 있지만 만약에 중국이 하락해도 그 서퍼님이 말씀하신 대로 중국 상황이 지금 매우 안 좋거든요.
음. 네. 네, 그쵸.
예, 그 뭐 그 시체를 태울 곳도 없어가지고 지금 막 웃돈을 주고 하고 있다고 하는데 헬스케어는 괜찮지 않을까.
음. 음.
예, 방역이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코로나 때문인 건데 결국에는 이 사람들을 다 어찌됐든 예방 접종을 할 거고, 그리고 지금 그 약국뿐만 아니라 뭐 편의점에서 파는 그런 이걸 먹으면 좋다더라 하는 것까지 그냥 다 예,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음. 음. 없다고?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이거 헬스케어 수요는 차고 넘친다.
음. 음.
그래서 중국 헬스케어 쪽을 예, 담았습니다.
음. 그렇군요. 저는 지난주에 드디어 보일을 전량 매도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보일을 전량 매도했고, 아, 많은 걸 깨달았습니다.
어떤 걸 깨달았죠?
어, 얼마나 오만한가. 아니, 원자재는 그리고 완전 다른 시장이다.
맞아요.
제가 그 에프씨에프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음, 그쵸.
Free cash flow니까 현금을 벌어들이는 개념인 거잖아요.
음, 그쵸.
우리 기업을 투자할 때는 이제 뭐 넷 인컴이든 뭐든 결국엔 현금을 벌어들인다는 개념인 건데 원자재는 사실 그게 아니거든요.
음,
네, 현금을 벌어들이는 원자재는 아니라 그냥 가격이 오를 거냐 내릴 거냐를 이제 맞추는 건데 이거에 대한 차이를 좀 많이 배웠다고 할까요?
음, 그쵸. 음, 음, 음,
제가 원래는 엑-, 에너지 기업을 산다 했었는데 에너지 기업도 사실 원자재를 쓰긴 하지만 결국에는 현금을 벌어오잖아요.
네, 음, 그쵸.
그걸 통해서 어느 정도 지표로 삼을 수도 있고 판단 근거가 되는데 원자재도 또 원자재의 그 나름대로의 지표가 있겠지만 제가 너무 그냥 이런 이러하니까 이렇게 될 거야라는
음, 음, 음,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하지 않았나.
음, 음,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매도하고 좀 쉬었습니다, 저는. 네. 잘 보이지, 보이, 보이지 않는 것도 있긴 한데 좀 쉬고 이제 종목을 저도 좀 종목 단위로 이런 단위로 너무 오랜만이라서 지금 감이 잘 안 오는데 네, 다시 해봐야죠.
음, 음, 음. 그러게요. 나 혼자 매매하다가 <laughs> 그래도 보일이 이제 서퍼님이 이제 눈물의 손절을 머금고 나서 저는 어쨌든 관심 종목에 넣어놨거든요.
네네. 네. 아, 네네.
근데 계속 빠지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예, 지금 거의 십일 달러 막 이런 수준까지 갔는데 어쨌든 잘 나오셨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천천히 마음 추스리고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어찌됐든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수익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